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파평윤씨 제자 마고당입니다. 신의 길을 온 지는 이제 오 년에서 육 년 차 넘어가는 길목 즈음에 서 있고요. 무불통신으로 제자가 길로 들어서서 지금은 선생님들 만나 뵙고 어르신들을 모시고 저희 제갓집들, 저한테 오시는 분들 여러 가지 인생 이야기하고 뭐 이런저런 희노애락을 같이 풀어가고 있는 제자입니다. 제가 초반에 이게 이제 무불통신을 할 때쯤에, 그때쯤에는 어떤 스님의 연을 맺어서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간판도 없고 뭐 어디 광고를 하는 제자가 아니어서 지금도 그렇지만 소개로 오신 분들이 이름 대면 다 아는 현대자동차, 뭐 방송국, 그 다음에 뭐 피디분들, 작가분들, 배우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정말 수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어요. 심지어는 중국이나 유럽에서 오시는 분들, 손님들도 많았고요. 지금도 연을 맺어가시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오시면 꼭 다녀가시고, 아니면 이제 매년 분기별로 한 번씩 전화 점사나 통화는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무당은 자기만의 히스토리가 많이 있는데요. 근데 제가 나이가 많이 들어차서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빡 터졌어요. 어떤 분을 찾아갔는데 그때 당시 초반에는 무당이라는 개념 자체도 모르고 제가 별로 신뢰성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살 때거든요. 찐 크리스찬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러다가 스님의 연을 맺고 그분께 어떻게 인연이 닿아서 그렇게 가기 시작이 됐죠. 어느 누구한테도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우리 전안에 계시고 같은 무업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정말 존경할 만한 분들이 많이 계셔서 감사하고 또 배울 게 많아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초반에는 모르니까, 개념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좀 싫었어요. 그래서 보살이라고 해가지고 지장보살이라는 법명이었죠, 그때는. 지장보살로 한 삼 년 명함을 갖고 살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선생님 만나서 제가 이제 다른 당명을 박았어요. 마고당. 이제 어떤 선생님은 저한테 마고 할매라고 하시는데 그 마고 할매를 알아주신 분이 유일무이 하신 분이 계세요. 뭐 일, 이 초 망설임도 없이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금은 당명으로 마고당을 음, 쓰고 있습니다. 제자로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고, 그냥 제일 첫 번째는 기도고요. 저는 제일 이 스님하고 있을 때 삼 년, 여기 굿판에 와서 횟수로 삼 년인데 말을 옮기지 말자. 들어도 내가 안에서 삭혀야 되고, 그리고 봐도 모른 척 할 때도 있어야 되고, 인생사나 무당판이나 비슷하거든요. 그렇지만 특히 여기서는 제가 저를 닦지 않으면, 그러니까 닦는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기도가 되겠죠. 그리고 좋은 이야기보다 힘든 이야기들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곳은. 그래서 제가 그것들을 다, 그런 이야기들이나 감정들이나 다 품어서 같이 들어드릴 수 있고 같이 공감해 드릴 수 있기 위해서는 저의 비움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저를 많이 비우고 내려놓고 그분들의 입장과 같이 공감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비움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합니다. 사실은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가족들한테도 오픈하지 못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오시든 어떤 사연이든 어떤 고민이든 어려우신 일이 있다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못하는 일이 있으시다면 같이 공감해드리고 같이 풀어갈 수 있는 제자로 열심히 기도하면서 만나 뵙기를 청합니다.